농막에 들어가 보니까 어, 깍두기를 가져갔어요. 우리 사모농부가 와가지고 깍두기를 가져갔어요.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면 또 일, 일거리가 손에 잡히니까 또 그러면 또 그거 하고 또 잠깐 쉬다가 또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일거리 잡아서 또 일하고 다 그렇잖아요. <laughs> 그죠? <laughs> 시간이 좀 되니까 약간 추워집니다. 추워져서 어, 불을 좀, 불을 좀 때워야 되겠어요. 자, 어, 뭐 이런 거 불 좀 떼 봅시다. 추우니까. 아, 이건 장가지들을 떼어버려야 되는데 다 떼어야 됩니다. 어, 이게 장가지를 좀 많이 넣어야겠어. 쑤셔 넣어. 장가지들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리고 이거는 해놓은 지가 좀 오래된 나름 작년에 해놓은 나무예요. 작년에 어쨌든 아닌가? 잔뜩 집어넣어 놓고 자, 추우니까 어, 이거를 먼저 이렇게 가열을 하고 불을 뗐어야 되는데 제가 이거 실수했네요. 이걸 먼저 가열을 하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야 연기가 잘 나가는데 불을 피웠습니다. 어, 엄청 큰 나무에 새 집이 있는데 새는 잘 안 보여요. 음. 자, 불을 떼니까 이제 농막 분위기가 이제 나는 거죠. 자, 이제 날이 풀렸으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여기 있는 거지. 추우면은 뭐. 자, 저녁을 먹어볼까요? 집에서, 집에서 항정살을 좀 가져왔습니다. <laughs> 집에서 가-, 사다 놓은 지 뭐 한 일주일은 지난 것 같아. 자, 살짝 먹고 살짝 먹겠습니다. 너무 저 약간 위에서 이게 좀 해야 되는데, 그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은 자, 약간 이렇게 놔야겠어. 너무 어두워 가지고, 예. 약간 이렇게 놔야 뭐가 좀 보일 것 같아요. 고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알 수가 없어. 아. 자, 살짝 제가 원하는 살짝. 이럴 때는 음악을 좀 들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음악, 음악이라고 딱 나오네. 어, 불도 좀 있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더 올려놔야 되겠는데, 빨리 먹으려면. 지난번에 고기 구워 먹을 때 하도 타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안 타게 살살 살살 있게. 어. 그게 지금 불을 최대한 줄였어요. 이거 큰데 익은 것 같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익었어야 되는데, 음, 맛있게 잘 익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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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요. 역시, 역시 항정살입니다. 항정살은 나를 배반하지 않아요. 원래는 딸내미랑 같이 먹으려고 사놓은 건데 <clears throat> 혼자 먹게 되네요. 이렇게. 나중에 식구들하고 같이 와서 먹어도 되겠어요. 음, 아이, 좋네요. 아, 아, 이 지금 익는 속도가 딱 맞아요. 이제 밥 먹는 거랑. 아, 근데 이 김치를 이렇게 잘게 썰어 놓은 거는 내 생각에는 우리가 무슨 뭐죠? 멸치국수 같은 거 먹을 때 해놓은 것 같은데, 그러면 언제적 김치라는 거야, 이거? <laughs> 음, 오래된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이게 확실히 옛날처럼 많이는 못 먹어요, 이제. 어쨌든 수요일 텃밭 세 평 식당은 예정대로 오픈되었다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주 수요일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기서 <laughs> 벗들과 점심이든 저녁이든 함께 해야 되겠어요. 아주 좋아 지금. 근데 아직 이 수도 문제가 원활하지 않아 가지고 어두우니까 이거 설거지가 조금 좀 그래요. 설거지는 다음에 왔을 때 낮에, 낮에 하는 걸로. 어우, 어우, 좋아요. 빨리 타라고 문을 열어놨어요. 나무가 빠, 빨리 타야 어쨌든 집에 가니까. 다 먹었네요.
오래간만에 텃밭 뭐 흥치가 좀 있네요. 그동안 낮에 와서 일하고 어, 뭐 네 시나 다섯 시쯤 돌아갔는데 오늘은 늦게 와가지고선 저녁을 여기서 먹게 되네요. 저녁을 먹으니까 음, 이렇게 또 밤을 즐길 수가 있네. 뭐 이거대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참 디저트도 가지고 왔어요. 오늘의 디저트는 꿀꽈배기, 꿀꽈배기입니다. 조용하고 좋네. 뭐 불도 있고. 어, 달이 오늘은 구름에 가렸네요. 완전히 어두워졌어요. 바깥 공기는 그래도 뭐 싸늘, 싸늘하긴 하지만 그래도 추울 때 비하면 뭐 훌륭하죠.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구름 사이로 별도 보이는데 이 카메라에는 밝은 것만 당기고 제대로 안 되네요. 제대로 당기질 않네. 어쨌든 몇 개 보이거든요, 별이. 나름 이것도 시골이라고 <laughs> 별이 보입니다. 뭐 우리 집에서도 보일 것 같아. 조금 더 앉아서, 조금 더 앉아서 여유를 좀 부리다가 집으로 가야겠습니다. 요거는 우거지, 요거는 무청 시래기. <laughs> 아직도 걸려 있습니다. 남은 게 많아요. 그러나 <laughs> 가져가진 않는다는, 또 실패할까봐. 아, 다른 날 한번 가져가야죠.
자, 문단속 다 하고 오늘은 늦게 퇴근하네요. 맛있게 먹고 갑니다.